안녕하세요. 학여울 청구 아파트 101동 입주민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여울 청구 아파트 리모델링 추진위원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진위원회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진위원회는 사업 초기 단계의 제반 업무 및 조합 설립 준비를 하기 위하여 구성되는 단체입니다. 추진위원회가 없다면 조합 설립도 불가능하겠죠. 통상 추진위원회는 설립 운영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일부 규정을 차용하여 운영합니다. 도정법과 달리 주택법에서는 추진위원회의 설립 및 구성에 대하여 별도로 규정하지 않으므로 추진위원회는 특별한 구성요건이 요구되거나 구성에 대해서 행정청의 승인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추진위원회 업무 범위는 리모델링 추진을 위한 단지 현황 조사 등 사전 검토, 추진위원회 운영 규정의 작성, 개략적인 사업계획서의 작성, 협력사의 선정 변경, 리모델링 결의서 징구, 조합 설립을 위한 창립총회 개최 준비, 조합 정관 초안 작성, 기타 조합의 설립인가를 받기 위한 제반 업무 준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여울 청구 아파트 리모델링 추진위원회는 전원 우리 아파트 입주민으로 구성된 여러분들의 이웃입니다. 추진위원회의 시작은 카카오톡 단톡방을 개설하여 입주민 간 의견을 공유하던 중 뜻이 맞는 몇 분이 모여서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원이 지금 500명이 넘었습니다. 모두 생업이 바쁜 관계로 시간을 내기 어렵고 회의 장소뿐만 아니라 활동 비용 마련도 쉽지 않습니다. 현재 필요한 비용은 추진위원 각자 사비로 충당하고 있으며 홍보물 제작과 배포 역시 추진위원이 휴일을 반납하고 직접 발로 뛰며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이유는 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도 생업과 가족이 있는 관계로 기회는 이번 한 번뿐이며 리모델링 하고 싶어도 어떻게 시작하는지 모르셔서 못하시는 입주민들을 대변하는 절박한 심정으로 힘들지만 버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학여울 청구 아파트 주민으로서 우리의 보금자리가 더 나은 환경으로 바뀌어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자산 가치가 상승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최선 노력을 다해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